도담 건강생활상식 TV. 시니어가 꼭 지켜야할 건강 정보 30개 3탄. 60대가 가장 많이 후회하는 생활습관.
여러분, 60대가 가장 많이 후회하는 생활습관이 뭔지 아세요?
건강검진도 아니고 보약도 아니고 바로 늦게 걷기 시작한 것입니다.
걸을 걸, 그때 좀 걸을 걸.
실제로 중장년층 인터뷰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이거예요.
젊을 때는 바빠서 못 걷고 40에서 50대에는 귀찮아서 안 걷고 막상 60 넘어 몸이 신호 보내고 나서야 후회하죠.
많이도 필요 없다. 하루 5천 보로 충분.
사실 무리하게 1만 보 걸을 필요도 없습니다.
이 연구에서도 하루 5천 보만 꾸준히 걸어도 심장혈관관절 모두 좋아진다고 말합니다.
이 핵심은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이에요.
오늘부터 실천.
30분만 투자하면 됩니다. 빠르게 걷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
중요한 건 걷기 루틴을 만드는 것.
지금부터 걸으면 70대, 80대가 훨씬 편합니다.
60대가 가장 후회하는 건 단 하나, 늦게 걷기 시작한 것.
하루 5천 보면 충분합니다. 여러분은 지금부터 걸으세요.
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